민주당 얘기로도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. 민주당에서도 불출마 선언하는 사람들이 좀 늘고 있었는데 김부겸 전 총리와 박용진 전 의원, 전재수 의원 등이 불출마 선언을 했고요. 지금은 남아있는 게 3김이에요.
네.
김두관 전 의원이랑 김동연 경기지사, 김경수 전 경남지사가 출마를 선언한 상황인데 아직은 이게 후보 등록을 하지 않았다 보니까 아마 룰에 불만은 품고 이 세 분 중에도 불출마 선언을 하고 경선에 불참하는 사람들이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어떻게 전망하시나요?
뭐 충분히 있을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이 조기대선은 시간적으로 촉박하고 뭐 하니까요. 가급적이면 이 룰은요. 기존의 것을 그냥 존중하는 게 제일 무난합니다.
기존대로.
예, 기존대로.
그게 제일 잡음이 없죠.
제일 잡음이 없어요.
예.
시간이 촉박한데.
네.
근데 국민의힘은 그래도 그 최종 선출 그 하는 거는 50대 50 기존 그걸 당헌당규대로 적용한 거 아닙니까?
유지했어요. 네.
근데 민주당 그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21년 그 자당 후보 뽑을 때는 뭐 국민선거인단 해갖고 1차 투표, 2차 투표, 3차 투표 했는데 이번엔 뭐 언제부터 국민의힘께 좋아 보이는지 국민의힘 거 따라한 거 아니에요.
네.
예. 그러니까 반발이 더 세게 나올 수밖에 없죠. 가뜩이나 이재명 1강이라고 1강이라고 하는데 하나마나 게임이고 들러리 서는 거 아니냐.
네.
예, 이런 진단이 나오는데 룰마저도 아예 조그마한 그 가능성마저도 차단시켜버린다. 그러니까 21년 민주당 당내 경선에서 1차, 2차에서는 이재명 후보가 압도적으로 이겼지만 3차에서 이낙연 후보에게 거의 더블 스코어 이상으로 지면서 앗뜨거 한 거 있잖아요.
네.
그 트라우마 때문에 아예 그 가능성을 그냥 차단시켜버린 것 같아요.
그 경험 때문에 그러는군요. 예. 근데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나머지 후보들이 그때 당시에 이제 이낙연 대 이재명 구도에 비했을 때는 많이 좀 뒤처져 있거든요. 그럼 어차피 그냥 기존 룰대로 유지를 해도 본인이 되는 판 같은데.
네. 그러니까요. 뭐 이재명 전 대표는 뭐 본인이 뭐 김대중, 노무현 뭐 이런 정신을 이어받고 있다 그러는데 김대중 대통령은 그런 식으로 정치 안 했습니다. 김대중 대통령이 압도적 일강이었지만요.
예. 네.
그래도 자기 경쟁 후보가 30% 이상 가져갈 정도의 뭐는 이렇게 여지를 뒀어요. 예. 그 어느 정도.
예.
예. 근데 거의 지금 요번에 보니까 저는 뭐 민주당 이거는 예, 뭐 말만 무늬만 경선이지 사실상 이재명 추대식으로 뭐 지지율이 뭐 80% 이상 나올 것 같은데요.
네. 80%나요?
예.
지난번에는 후보 경선에서 50.3% 기록을 했는데 그럼 이번에는 거의 일극 체제를 확인하는 식의 득표율이 나올 거라고 보세요?
네. 그렇죠. 예.
무늬만 경선이죠, 뭐. 예.
예. 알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명태균 씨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17일 목요일에 본회의에서 명태균 특검법 또 내란 특검법 재표결이 예고되어 있는데요.
네.
지금 명태균 씨가 보석으로 석방이 된 상태잖아요. SNS에 글을 올렸는데 어떤 먹잇감을 먼저 물어뜯어야 열광하고 환호할까 이러면서 폭로전을 좀 예고했습니다. 근데 주로 공격을 했던 게 오세훈 시장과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었는데 지금 오 시장은 대선 국면에서 빠진 거잖아요.
네.
그럼 타겟은 이제 홍준표 전 시장 쪽으로 향할까요?
국민의힘에서는 그렇게 되고 또 윤 전 대통령 부부가 있고 또 이준석 의원도 뭐, 예, 또 뭐 윤상현 의원 같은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뭐 그 명태균 씨 입이 어디로 뭐 향할지는 뭐 알 수가 있나요?
네. 이준석 의원도 있군요. 이게 좀 영향을 줄 것 같으세요? 대선 국면에서?
이런 것 때문에 영향 받으면 안 된다고 저는 봅니다. 기본적으로.
예.
예.
알겠습니다. 이번 주 정치의 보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